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양력 팔월 무신월 임수일주 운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인년 팔월 양력이죠. 무신월의 임수일주 운세를 보면 임수일간이 무신, 무토 편관하고 신금 편인이 장생에 놓여 있죠. 새로운 일에 대한 도전, 시작을 위하여 계획을, 계획을 세울 수 있고요. 주변인에게 인덕도 좋아지면서 주변인, 지인, 친구 등의 도움으로 새로운 일을 시작, 도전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생기와 활력이 넘치니 직장 조직에서 의욕과 자신감을 갖고 업무를 수행하기 때문에 조직 내 본인의 능력을 인정받는 그런 시기가 됩니다. 사업자도 하던 일이 잘 풀려가면서 특히 인성운이 좋게 발현돼서 그동안 관청과의 그 인허가 문제 이런 거 풀리기 시작하고요. 허가 나기 시작하고 그 다음에 납품업자면 기업과의 수직에 이거 굉장히 치열하죠. 이런 게 한 개씩 성사가 되면서 자금의 숨통이 트임이, 트이고 현금의 흐름이 좋아지면서 회사의 발전을 이루는 그런 월이 됩니다. 역마가 들어와 있죠. 그래서 재물에 이롭고 동분서주하면서 생기, 자신감을 갖고 열심히 일을 하면서 결과, 성과도 좋게 나타나니 직장인은 명예운이 상승하고요. 승진운도 좋아지는 시기입니다. 임자일주 보겠습니다. 일주가 재양지에 놓이죠. 양인살, 양의 목을 벤다는 뜻이죠. 공격, 흉폭성, 장군살이라고도 하는데 요게 놓이면서 실행력이 매우 강해지고 인목, 식신이죠. 식신을 만나기 때문에 계획했던 임인년의 일을 적극적으로 밀고 나가는 성향이 세지는 해입니다. 그러나 임자일주에서 보면 인목이 공망에 걸리죠. 그래서 일에 대한 대가, 진행 과정에서 답답함이나 지연 현상 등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무리한 투자는 손재수를 불러일으켜 불리한 해입니다. 임자일주 자체가 추진력이 세기 때문에 현금 투자를 크게 할 경우 손재수가 따르면서 마음고생을 많이 하는 해이기 때문에 조심해야 합니다. 팔월 무신월의 임자일주는 지살이 발현되죠. 따라서 이사, 이동수, 타향에서 월운에서 들어온 거니까 잠깐 체류하는 일이 생깁니다. 직장인은 지방으로 발령나서 지방으로, 지방에서 체류하는 일들이 생기고요.
무신월에 무토 편관 신금 편인이죠. 예, 요게 장생에 놓여서 좋게 발복을 하죠. 인성운으로 직장 조직에서 승진이 돼서 부서 이동이 생길 수 있고 명예운이 상승하는 좋은 일이 생깁니다. 또한 임자일주 사업, 임자일주 사업자는 역마가 발현되죠. 이동수 재물에 이롭고 분주하게 동분서주하면서 열심히 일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대인관계도 좋아지니까 내실, 실리를 추구할 수 있는, 꾀할 수 있는 좋은 월이 됩니다. 사업자도 그동안 지체되었던 관청과의 인허가 문제가 풀리고요. 기업과의 그 수주계약 치열한 경쟁률을 뚫고 성사가 되면서 자금 숨통이 트이고 현금의 흐름이 좋아지면서 재물 축적을 성취하는 그런 월이 됩니다. 임자일주는 신자합하죠. 신자합하죠. 직장 조직에서 주변인, 동료, 친구들의 도움을 받아서 직장 조직에서 직장 생활이 윤택해지고 안정을 구축하고요. 대인관계가 돈독해지고 유대관계가 좋아지면서 서로 상생하는 좋은 일이 생기는 월이 됩니다. 또 관기약관이 들어오면서 총명하고 학문이 뛰어나고 관직운도 좋으니 취업준비생은 이제까지 본인이 취업을 원하던 기업이 있으면 도전해 볼만합니다. 취업문이 열려있기 때문에 합격 가능성이 높고요. 학생은 공부에 집중이 잘 돼서 성적이 올라가는 좋은 월이 됩니다. 남녀 모두 연애운은 좋습니다. 삼화분이 발현하여 단체 모임, 동호회 등에서 자연스럽게 이성을 만나가서 교제를 하거나 또는 지인, 선후배, 친구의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인, 선후배, 친구를 통해서 소개를 받아서 좋은 이성을 만날 수 있는 월이 되니까 움츠리지 말고 이런 때일수록 적극적인 활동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임인일주 보겠습니다. 세운과 똑같은 일주가 들어왔죠? 임인년에요. 그래서 자기 정체성, 자아 능력을 새롭게 발견하는 해입니다. 특히 윗사람, 선배에게 좋은 가르침과 배움이 따르지만 언행을 가볍게 하면 윗사람, 선배에게 심한 비난이나 간섭이 강하게 작용하는 시기니까 특히 언행에 각별히 조심을 해야 합니다. 일주 자체가 병지에 놓이지만 크게 쇠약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그동안 경력과 경험을 바탕으로 준비했던 일들을 추진한다면 발전을 이룰 수 있는 운이 상승하는 해입니다. 팔월 무신월의 임인일주는 천동지충하죠. 이제 천간과 지지가 동시에 충한다는 뜻이죠. 어, 충은 변동을 의미하니까 임인일주에게 팔월은 실질적 변동이 생기는 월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안 풀리고 지체되고 답답했던 일이 갑자기 풀릴 수 있고요. 주변의 대인관계가 매우 좋아지고요. 횡재수를 포함해서 재물이 갑자기 생겨서 들어오는 그런 긍정적인 작용도 생깁니다. 신강사주는 천충지충, 천동지충이죠. 이거 하면 좋은 일로 크게 발복할 수 있고요. 신약사주는 반대로 큰 시련과 좌절을 겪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사주 원국의 임인일주, 같은 임인일주라도 사주 원국에 신약하냐 신강하냐에 따라서 호불호가 극명하게 갈립니다. 팔월 무신월에 역마 들어오죠. 이동수 재물에 이롭고 동분서주하는 길신에 놓여서 역마운은 본인의 의지로 변동, 변화를 꾀하고요. 좋은 일로 원거리를 이동하는 일이 생길 수 있고요. 사업, 직장일로 해외 출장, 지방 출장 이런 거 잦게 발생합니다. 해외로부터 무역업, 유통업을 하는 사업자는 해외에서 월운에서 잠깐 체류할 수 있는 일이 생기고, 학생은 자의든 타의든 열심히 그동안 유학 준비를 해온 사람들은 유리하게 유학을 떠날 수 있는 그런 월이 됩니다. 타의라고 하는 것은 아시죠? 여기서 공부 안 하니까 그냥 강제로 외국으로 보내는데 그 부모님들 큰 착각입니다. 제가 유학생활 칠 년 팔 개월 했지만 거기서 많이 봤습니다. 공부를 한국에서 잘하는 애들이 가서 잘하는 거지 한국에서 공부 안 하는 애들 거기 가면 더 안 합니다. 왜냐면 부모의 간섭이 없고 본인 의지대로 모든 걸 할 수 있기 때문에 나쁜 일 많이 하고 돌아다니고요. 그 다음에 또 언어, 영어가 안 되니까 한국 애들끼리 몰려다니면서 그렇게 그 옛날에 그 오렌지족이라고 했던 그게 괜히 나온 말이 아닙니다. 제가 많이 봤습니다. 졸업도 못하고 중간에 예, 포기하고 예, 그런 거 수없이 많이 봤어요. 팔월에 관계 약간 들어오죠. 그래서 총명하고 학문이 뛰어나고 관직운 좋으니까 취업준비생은 이제까지 본인이 원하던 그 기업에 취업을 할 수 있으니까 도전해 볼 만합니다. 학생은 공부에 집중이 잘 돼서 성적이 올라가는 월이 되고요. 남녀 모두 연애운은 신약, 앞서 얘기했듯이 신강 여부에 따라서 호불호가 갈리죠. 그래서 사주의 강약 살펴보는 게 중요한 월이 됩니다. 신강하면 본인이 정한 기준에 부합되는 만족스러운 이성이 들어오면서 좋은 연애를 할 수 있는 그러한 시기가 됩니다. 컷컷컷. 임진일주 보겠습니다. 일지에 편관이 놓여있죠. 인목을 진토가 만나면 역마살에 놓이죠. 그래서 불안정한 직업군인 경우 이동수가 발생할 수 있는 해입니다. 새롭게 직업의 안정을 추구하나 좋은 쪽으로 직책이 상승하는데 좋은 해가 됩니다. 일주 자체가 입고지에 놓여 있기 때문에 일간 자체는 좀 약하지만요. 한 번씩 노력하여 추진을, 추진력을 보여준다면 좋은 변화, 발전을 꾀합니다. 임인년에 식신을 만나죠. 인목 식신을 만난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일주 자체가 약해도 경제활동에 활발성을 나타내주는 그런 좋은 기운이 상승합니다.
임인년에 역마도 들어와 있습니다. 재물에 이롭고 동분서주하는 길신이죠. 그래서 능동적으로 변동 변화를 꾀하고요. 좋은 일로 원거리를 이동하는 일이 생길 수 있고, 직장인은 승진 발령으로 부서를 이동할 수 있고요. 사업, 직장일로 해외 출장, 지방 출장, 해외로부터 유통업, 무역업을 하는 사업자는 해외에서 무역 업무를 위하여 월운에서 잠깐 체류할 수 있는데, 이게 지금 말씀드렸듯이 역마가요, 무신월에도 들어왔고요. 임인년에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강하게 작용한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팔월 달에 양력 팔월 무신월에요. 지살이 발현됩니다. 수동적으로 길흉 여부를 떠나서 이동수 타향에서 월운에서 잠깐 체류하는 일이 생깁니다. 직장인은 지방으로 발령이 나와서 월운에서 잠깐 체류하는 그런 일도 생깁니다. 임진일주는 인성운이 길하죠. 그래서 직장인은 지, 직장에서 명예운이 상승하고요. 어, 그래서 승진이 되는 그러한 좋은 운이 되고요. 내 능력을 인정받으면서 직책에 따라서 직장에서 좋은 입지가 다져지는 좋은 월이 됩니다. 특히 사업자도 그동안 잘 안 풀렸던 관청과의 인허가 문제, 어, 사업자 중 납품업자이면 기업과의 그 수주계약 까다로운 거 한 개씩 성사하면서 자금 융통의 흐름이 좋아지고 현금의 융통이 원활해지죠. 그래서 회사의 발전을 꾀하는 좋은 월이 됩니다. 그동안 움츠리고 계획 준비만 하고 실행에 못 옮겼던 새로운 일에 대한 시작, 도전을 할 수 있는 좋은 월이 됩니다. 특히 팔월에 관기약관이 들어왔죠. 총명하고 학문이 뛰어나고 관직운도 좋으니 취업준비생은 본인이 원하던 기업에 취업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월이 되고요. 학생은 공부에 집중이 잘 돼서 성적이 올라가는 월이 됩니다. 남녀 모두 연애운이 좋습니다. 좋은 이성운이 들어오는 월입니다. 따라서 움츠리지 말고 단체 모임 동호회에 적극적인 참여를 통해서 자연스럽게 이성과 교제할 수 있거나 또는 주변 친구, 선후배에게 소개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정해놓은 기준에 부합되는 만족도가 높은 이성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이거 좋다고 한, 한두 번 해보고 실패했다고 안 되네, 틀렸네 이러지 마시고요. 이렇게 연애운이 좋을, 좋을 때는요, 왕성하게 만나세요. 활발하게. 그래서 어, 활발하게 최대한 어, 소개팅도 꺼려 하시면 안 돼요. 왜냐면 좋은, 이게 확률적으로요. 많이 만날수록 여러분들 알다시피 좋은 이성운이 들어옵니다. 예. 한두 명 만나고 아유 이거 안 되네 이렇게 하시면 절대 좋은 이성 만나기 힘들, 힘듭니다. 다시 한번 생각을 하시라는 얘기입니다. 적극적인 연애 활동을 하라는 얘기입니다. 좋은 월이니까요. 어, 그럴수록 점점 더 좋은 이성운이 들어옵니다.
임오일주 보겠습니다. 일지의 재성과 임수 비견과 인목 식신이 병지에 놓이죠. 그래서 의식주가 부족하고 병고가 있는 해가 될 수 있습니다. 질병에 특히 노출되기 쉬운 해니까 건강관리 체크는 필수인 해입니다. 팔월 무신월에 임오일주는 역마 들어오죠. 이동수 재물에 이롭고 동분서주하면서 생기와 자신감을 갖고 열심히 일을 하면서 결과 성과를 내면서 직장인은 직장인은 명예운이 상승하면서 승진운도 좋은 시기가 됩니다. 추진력과 활력이 넘치니까 직장 조직에서 의욕과 자신감을 갖고 업무를 수행하기 때문에 조직 내에서 본인 능력을 인정받고 안정을 구축하는 시기가 됩니다. 직장인은 직장 내에서 명예운이 좋아지고 본인의 능력 발휘를 위해 조직 내 동료, 부하 직원이 도와주니까 조직 생활이 윤택해지고 안정을 구축하고요. 취업준비생은 취업문이 열리면서 본인이 원하는 직장에 공인자격증 취득과 함께 취업을 할 수 있는 좋은 월이 되고 학생은 학교 성적이 오릅니다. 또한 임오일주 사업자는 하던 일이 잘 풀려가면서 특히 인성운이 좋게 발현되니까 그동안 그 허가가 잘 안 났던 그 관청과 인허가 문제, 납품업자면 기업과의 그 수주계약이 성사되면서 일이 한 개씩 좋게 풀려나가면서 자금의 숨통이 트이면서 회사의 발전을 꾀하는 그런 월이 됩니다. 임오일주는 역마로 동분서주하면서 팔월에 극각살이 들어오죠. 그래서 낙상, 골절, 팔다리를 다치기 쉬우니까 조심할 것을 추천합니다. 팔월에 관기약간, 총명하고 학문이 뛰어나고 관직운이 좋으니 취업준비생은 이제까지 본인이 취업을 원하던 기업이 있으면 도전해서 취업을 할 수 있는 좋은 시기가 되고요. 그 다음에 학생은 공부에 집중이 잘 돼서 성적이 올라가는 좋은 월이 됩니다. 상문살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집안 우환, 질병, 상갓집에 가면 재수가 없는 흉살로 가능한 상갓집에 가지 마세요. 특히 자녀가 어리면 매우 조심해야 하는 월입니다. 만약에 장례식장에 반드시 가야 하는 상황이면 천일염 아시죠? 천일염 이거 싸, 저 비싸지 않습니다. 예, 복주머니에 놓, 넣고 가서 상갓집에 절대 오래 머물르지 마시고요. 인사치레 정도만 하시고 삼십 분 안에 나와서요. 신발에 가지고 온 천일염 다 뿌리고요. 털어서 신고 나오면서 귀가하기 전에 그 사우나에 가서 목욕을 깨끗이 하고 귀가하면은 그 흉액이 격감이 됩니다.
남녀 모두 연애운은 좋습니다. 그래서 움츠리지 말고 단체 모임, 동호회 이런 데 적극적인 참여를 통해서 자연스럽게 이성간 교제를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주변 친구 선후배에게 소개를 받아서 본인이 정해놓은 기준에 부합되는 만족도가 높은 이성을 만날 수 있으니까 이럴 때일수록 적극적으로 왕성하게 연애 활동을 할 것을 추천합니다. 임신일주 보겠습니다. 일주에 편인이 뜨고 임인년에 인신중하죠. 그래서 문서, 거주지, 부동산의 변화가 있어요. 투자 목적으로 하는 투자는 자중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일지의 편인은 이제까지 공부해왔던 분야에 공인자격증을 따는 시기로 유리하게 작용하고요. 그 다음에 인목 식신이 들어와 있죠. 그래서 공부한 것을 남에게 홍보하고 써먹는다는 거죠. 예, 그래서 발전을 꾀하는 그런 시기입니다. 팔월 무신월, 무신월에 관성이 장생에 놓이기 때문에 본인이 직장에서 그 돋보이는 그런 일들이 생기고요. 남명은 자식이 되죠. 여명은 남편과 좋은 일로 가정이 화목하는 그런 월이 되면서 아기도 낳을 수 있고요. 출산도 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런 경사도 생길 수 있는 월이 됩니다. 팔월에 관기약간이 들어와서 관직운도 좋습니다. 어, 그래서 취업준비생은 이제까지 본인이 취업을 원하던 기업에 취직을 할 수 있으니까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학생은 공부에 집중이 잘 돼서 성적이 올라가는 좋은 월이 됩니다. 또한 신금 편인이 장생이죠. 그래서 주변에서 인기몰이를 하면서 인기도 좋아지고요. 그 다음에 좋은 일로 주변에서 나를 중심으로 사람들이 좋은, 나에게 좋은 관심과 인기를 이렇게 받으면서 사람들이 모여드는 월이 됩니다. 그동안 임대업자, 부동산 매도, 매수인은 부동산 계약운이 상승하니까 큰 어려움 없이 임대업자는 세입자를 잘 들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부동산 매도, 매수 이런 것들이 성사가 잘 안 됐던 그런 계약들이 별탈 없이 잘 풀리는 그런 월이 됩니다. 임자일주 사업자는 역마 다 들어와 있죠. 임자일주 모두에게요. 사업자는 역마가 또 발현되니까 이로 인해서 이제 이동수 재물에 이롭고요. 분주하게 동분서주하면서 열심히 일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대인관계도 좋고, 좋고 내실실도 꾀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출장, 외국으로 출장도 뭐 유통업, 무역업 이런 거 하잖아요. 오파 이런 것 때문에 월운에서 잠깐 그 일로요.
외국에서 체류할 수 있는 그런 이벤트도 발생을 합니다. 또한 그동안 이제 그 지체되면서 맡겨왔던 관청과의 인허가 문제 이런 거 풀리고요. 그 다음에 기업가의 그 수직에 요 까다로운데 요거 성사되면서 자금의 숨통, 현금의 흐름이 좋아지면서 재물 축적을 성취하는 월이 됩니다. 임신일주 남녀 모두 연애운은 좋습니다. 그래서 움츠리지 말고 단체 모임, 동호회 이런 데 적극적인 참여를 통해서 모임에서 자, 모임에서 자연스럽게 어, 좋은 이성을 만나서 교제를 할 수 있고요. 또는 모임에서 주변인, 선후배에게 소개를 받으면서 본인이 정해놓은 기준에 부합되는 만족도가 높은 이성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이 적극적인 연애 활동을 하라는 말씀입니다. 한두 번 해보고 아예 안 되는구나, 틀렸네 이러지 마시고요. 이렇게 좋을 때는요, 최대한 왕성하게 많이 만나세요. 그러니까 제 얘기는 한두 번에 만족하는 이성이 들어오면 어, 꾸준히 사귀라는 얘기죠. 그런데 그렇지 않으면 포기하지 마시고 다섯 번이든 여섯 번이든 계속 그 이렇게 소개를 받을, 받든지 이렇게 연애 활동을 하면요, 반드시 좋은 이성운이 들어옵니다. 운이 들어올 때는 적극적으로 의식주 활동을 위해서 해야 되고요. 연애 포함해서. 그 다음에 운이 나쁘면은 어 그냥 엎드려서 그 다음 기도 명상하면서 어 투자 같은 거 안 하는 거, 이게 우주 질서입니다. 이걸 말씀드리는 겁니다. 임술일주 보겠습니다. 임목식신과 합을 이루기 때문에 조직, 사회에서 능력 인정, 권한부여 상승이 발동하는 시기입니다. 다만 천간에 임수 비견이 떠 있죠. 그래서 물질적인 보상과 혜택을 비견들이 알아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나누어야 하는 그런 운입니다. 재물운은 계속 들어오지만 지출이 잦아지죠. 그래서 소모되고 절약저축을 좀 생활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그래서 재성을 크게 키우는 기운이 발동해서 재물을 크, 어, 크게 축적하고 새로운 확장, 투자가 이루어지는 그런 해기 때문에 경험, 경력을 반드시 바탕으로 한 사업이라면 길하여 재물 축적을 꾀하는 시기입니다. 반드시 내 분야에서 경험, 경력 이거 바탕으로 한 사업 아니면 하지 마세요. 이거는 뭐 대운 아니라 대운 할아버지가 들어와도 안 됩니다. 예. 임술일주가 임오술 삼합을 이루어서 정열, 열정적인 모습은 강하게 나타나요. 예. 팔월 무신월에 임술일주는 또 역마가 또 발현됐어요. 능동적으로 이동수 재물에 이뤘고요. 동분서주하면서 이거 길신이니까요. 어, 생기와 자신감을 갖고 열심히 일을 하면서 결과 성과를 내면서 직장인은 명예운이 상승하면서 승진도 생길 수 있는 좋은 월이 됩니다.
팔월에 관기약간에 놓이죠? 그래서 관지군이 좋습니다. 그래서 취업준비생은 이제까지 본인이 취업을 원하던 기업에 취직할 수 있고요. 그러니까 도전하세요. 학생은 공부에 집중이 잘 되니 성적이 올라가는 좋은 월이 됩니다. 임술일주 직장인은 직장 내에서 명예운, 승진운이 좋아지고요. 본인의 능력 발휘를 잘 합니다. 왜냐면은 주변에서 동료, 부하 직원이 나를 도와주니 조직생활이 안정되고 윤택해지고, 취준생은 취업문이 열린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본인이 원하는 직장에 그 취업을 할 수 있고, 학생은 학교 성적이 향상되는 그런 이벤트가 발생합니다. 임술일주 사업자는 하던 일이 한 개씩 잘 풀려나가면서요. 인성운이 좋게 발현돼서 그동안 관청가에 그 잘 안 풀렸던 인허가 문제, 사업자 중 납품업자면 기업가의 그 수주계약이 성사가 돼서 자금의 숨통, 그 다음에 현금 흐름이 좋아지면서 회사의 발전을 꾀하는 월이 됩니다. 임술일주는 조객살이 들어왔습니다. 조객이 들어와서 부모 친척상 상가집에 가면 재수가 없는 흉살이죠. 가지 않을 것을 추천합니다. 조의금만 보내고, 특히 자녀가 어리면 매우 조심해야 합니다. 만약에 장례식장에 반드시 가야 하면은 천일염 아시죠? 예, 천일염 쌉니다. 이거 복주머니에 넣고 가서 상가집에 절대 오래 머무르지 마세요. 인사치레만 하시고요. 그 다음에 그 나, 삼십 분 안에 나오면서 그 천일염을 신발에다 다, 탁 하고 다 뿌리세요. 뿌리고 털고 나오면서 바로 귀가하지 마시고 사우나에 가서 목욕 깨끗이 하고 귀가하면요, 흉액이 격감이 됩니다. 임술일주 남녀 모두 연애운은 좋습니다. 따라서 움츠리지 말고 단체 모임, 동호회 이런 데 적극적인 참여를 통해서 자연스러운 이성교제를 하거나 또는 친구, 선후배, 지인에게 소개를 적극적으로 받으세요. 본인이 정해놓은 기준에 부합되는 만족도가 높은 이성을, 이성을 만날 수가 있으니까 한두 번 만나고 아이 틀렸구나 이러지 마시고 아주 적극적으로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은 반드시 좋은 이성이 들어옵니다. 그러면서 교제를 할 수 있는 좋은 월이 됩니다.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